제가 몇 달 전에 정리병이 갑자기 찾아와서 제가 가지고 있던 뭐 디올, 로에베 이런 가방들을 이제 인스타 플리마켓으로 싹 다 팔았는데, 물론 아직 안 팔린 것도 있어요. 이게 또 뭔가 사람이 이제 옷장이 딱 비워지고 나니까 그 빈 공간을 또 채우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. 그래서 최근에 가방들을 좀 야금야금 사는데 한 10만원대부터 또 500만원대까지 제가 요즘에 잘 쓰고 있는 가방들 한번 모아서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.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, 알람 설정 먼저 부탁드릴게요. 먼저 요즘에 진짜 일주일에 한 5번 정도 드는 가방, 이거 제가 들고 나갈 때마다 가방 너무 예쁘다는 소리를 꼭 하루에 한 번씩은 듣는 드리스 반 노튼 레더 크로스백. 마르지엘라나 릭 오웬슨 같은 그런 좀 컨템포러리 브랜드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요거 원래 정가가 150만원인데 해외 직구 해서 한 70만원대에 구매를 했고요. 요즘 또 유행인 게 이제 백구잖아요. 가방 꾸미는 거. 그래서 막 인형도 달고 이것저것 다는데, 저는 이제 집에 남아있던 로에베 키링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달았는데, 뭔가 요 스타일이랑 좀 찰떡같이 어울리는지 이렇게 들고 나가면 좀 이게 로에베 가방인 줄 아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일단 저는 그 네모나게 각 잡힌 카메라백들을 별로 안 좋아해요. 약간 몸에 걸치면 걸을 때마다 몸에 뭔가 안 감기고 붕 떠가지고 이렇게 들썩들썩하는 그런 느낌이 싫어가지고 이번에 카메라백들 싹 다 팔았는데, 얘는 그냥 보시는 것처럼 너무너무 유연해서 그냥 매면 몸에 싹 감깁니다. 그리고 알죠? 원래 이렇게 좀 유연한 애들이 안에 내용물이 진짜 많이 들어가요. 여기 자유롭게 형태가 좀 변형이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저는 이제 혹시나 병이 있어가지고 가까운 거리 나갈 때도 한 요 정도는 들고 가야 되거든요. 혹시 모르니까 뭐 물티슈, 마른 티슈, 막 상비약 이것저것 챙기다 보면 이만큼은 필요하다. 그래서 요거 블랙 컬러는 아직 세일이 안 들어갔는데 블랙도 세일하면 한번 사볼까 생각을 하고 있고, 한 가지 좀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게 끈이 계속 이렇게 벌어져가지고 한쪽 매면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그래서 제가 테무에서 800원인가 주고 요 클립 사다가 꼈는데 약간 좀 뭔가 찰떡 같지 않아요, 이것도? 자, 그 다음 소개할 가방은 바로 요겁니다. 톰포드 레더 트리밍 벨벳 토트백. 제가 그 정리병이 불었을 때 블랙 가방을 한번 싹 팔고 나니까 까만 색깔 빅 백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뭘 살까 한 2억 5천만 번 고민을 하고 있던 찰나에 로에베 여주 아울렛 매장에 퍼즐백이 입고가 됐다. 이 소문을 듣고 퍼즐백을 슬쩍 사볼까 해서 여주 아울렛에 갔죠. 퍼즐백이 아울렛에서 한 300만원대 초반 정도 했던 것 같은데, 진짜 로에베 저번에도 말했지만 그 가죽 질도 너무 좋고 예뻐요. 근데 생각보다 그 라지 사이즈가 무게가 가볍지 않더라고요. 그 전 또 보부상이다 보니까 짐이 많은데 거기에 이제 짐까지 추가하면 너무 좀 무겁지 않을까 고민 한번 해봐야겠다 하고 나왔는데 바로 딱 그 왼쪽에 톰포드 매장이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쇼윈도를 <laughs> 지나가는데 이 눈에 딱 들어온 거죠. 근데 이거 진짜 딱 들자마자 와, 너무 가볍다. 당연히 얘는 이제 가죽이 부분적으로만 쓰였고 이 전체 바디는 이제 벨벳, 패브릭이기 때문에 가벼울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가격을 여쭤봤죠. 그랬더니 한 180만원대인 거예요. 뭔가 방금 로에베 300만원대를 듣다가 이거 오니까 뭔가 좀 반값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이제 자기 합리화를 또 이제 하기 시작했죠. 일단 보부상인 나에게 너무 좋은 사이즈에 심지어 짐을 넣어도 무겁지 않고 가격도 로에베 대비 훨씬 저렴한 것 같고, 그리고 나는 톰포드 가방이 없지 않냐. 그래가지고 샀는데 진짜 1박 2일 여행 갈 때도 뭐 여벌 옷이랑 뭐 잠옷이랑 그리고 뭐 화장품 이런 거 들어가고도 남습니다.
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, 그리고 뭔가 좀 이게 각 잡힌 느낌이 아니라 대충 딱 둘러맸을 때 되게 꾸민 듯 안 꾸민 듯 좀 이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느낌이 좋더라고요. 다만 이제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 얘가 이제 벨벳이잖아요. 굉장히 이제 더워지고 있는데 더운 여름에 보면 좀 답답해 보일 수가 있다. 그래서 이제 여름 가방을 <laughs> 따로 하나 또 샀어요. 제가 산 여름용 가방 셀린느의 라피아 토트백. 얼마 전에 이제 남들 다 가는 일본 여행을 저도 다녀왔어요. 근데 이제 엔화가 이제 10년 만에 거의 최저치를 찍었기 때문에 요즘 일본 가면 거의 특산품이 뭐 디올이다 셀린느다 이렇게 말이 많잖아요. 근데 한 가지 이제 참고로 말씀드릴 건, 제가 일본 가기 전에 모든 명품 브랜드들 가격 조사를 한번 싹 했었거든요. 근데 디올 셀린느보다 톰 브라운이랑 생로랑이랑 로에베가 훨씬 싸더라고요. 거의 할인율이 한 30% 가까이 되니까 이제 일본 나중에 가실 분들은 이거 참고해서 합리적인 쇼핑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도 이제 이거를 한국 가격 대비, 물론 이제 한국엔 재고도 없긴 했지만 한국 가격 대비 한 7, 80만 원 정도 싸게 샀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한 가지 진짜 기분이 좀 안 좋았던 게, 전 이세탄 맨즈를 갔거든요. 근데 요즘 이제 한국 사람들이 사실 셀린느 매장이 너무 많잖아요. 근데 한국인들이 별로 좀 안 반기는 분위기였어. 일단 가도 되게 허수아비처럼 세워놓고 응대를 안 해주고 말을 걸잖아요. 저 이거 다른 사이즈 있어요 물어보면 무조건 그냥 찾아보지도 않고 미안한데 이거 사이즈 없어 이러는 거예요. 이 가방도 제가 사진을 보여주면서 나 이거 사고 싶다 했더니 이거 우리 매장에 없어 이러는데, 제가 또 J잖아요. 일본 셀린느 사이트에서 재고조회를 하고 갔단 말이야. 그래서 재고조회 펫을 들어가서 이거 봐봐, 여기 너네 매장에 재고가 있다고 뜨지 않냐 했더니 그제서야 아 맞다 내가 착각했다 이러면서 이거 그냥 딱 꺼내오는 거예요. 그래서 기분이 안 좋았지만 재고가 없으니까 일단 거기서 샀고, 그 다음에 다른 남성관들을 갔는데 다른 데는 친절하더라고. 저는 이렇게 tote로 드는 것보다 약간 좀 이렇게 짐이 많아지면 아시죠? 크로스로 매는 게 훨씬 편하거든요. 그래서 집 앞에 또 명품 수선집이 생겨가지고 거기 가서 이렇게 고리 달아달라고 해서 크로스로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. 그래서 아직 본격적인 여름이 오지 않아서 개시는 못했지만 이번 여름에 굉장히 잘 들고 다니지 않을까. 그리고 일단 얘도 많이 들어가서 좋다. 다음은 제가 이제 7월 달에 좀 이른 여름 휴가를 이제 이탈리아로 가거든요. 거기 가서 매려고 산 10만원대 가방, 시스템옴므 레더 크로스백. 이거 정확히는 한 18만 얼마인가 그랬었고, 이게 10만원대여가지고 인조가죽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천연 소가죽입니다. 얘도 또 이제 백구를 하느라 그 프라다 가방에 달려있던 키링을 떼가지고 여기다 달았는데 이것도 그냥 뭐 깔끔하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일단 얘를 산 이유는 이제 여름 휴가다 보니까 옷들이 좀 뭔가 이제 밝은 컬러들이 많잖아요. 근데 제가 유일하게 가지고 있던 밝은색 가방이 그 디올 카메라백이었는데 이제 팔아버렸잖아요. 그래서 밝은색 가방이 하나 필요했는데 여행 갈 때 너무 고가의 가방을 매면 뭔가 좀 이제 소매치기를 유럽이니까 <laughs> 당할 수도 있고 막 뭔가 이제 좀 편하게 다닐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이제 가성비 괜찮은 제품들을 찾다가 무신사도 뒤져보고 29cm도 뒤져보고 했는데 뭔가 제 스타일 가방이 없는 거예요. 그러다 한손몰에서 얘를 딱 발견했는데 품절인 거죠. 거기서 뭔가 좀 포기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아무리 봐도 이 사이즈가 이제 찰떡인 거야. 그래서 재고 문의를 했더니 가산에 있는 현대 시티 아울렛 시스템옴므 아울렛 매장에 오프라인 재고 딱 하나 남았다고 해가지고 바로 전화해서 한 번 더 확인하고 바로 픽업하러 가가지고 이렇게 샀습니다. 이것도 여름철에 좀 밝은 옷들이랑 좀 잘 어울려서 잘 메고 다니지 않을까.
다음은 이제 제가 사봤던, 제가 가져봤던 가방들 중에 가장 고가인 가방, 디올 오블리크 소프트백. 제가 디올 가방의 원가와 노동착취에 대한 뉴스를 어저께 갑자기 보게 됐어요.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한 저의 생각은 영상 더보기와 댓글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얘가 디올에서 나오는 남자 가방들 중에 아마 수납력이 거의 제일 좋지 않을까. 보부상들이 제일 좋아하는 그런 가방이고, 제가 3년 전에 올렸던 그 남자 명품 가방 뽕뽑템에서도 가장 잘 쓰고 있던 가방으로 이제 디올 오블리크 캠프백을 뽑았었는데, 저는 원래 이제 걔를 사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막 로고가 전체가 이렇게 막 도배되어 있는 애들, 특히 이제 막 루이비통이나 구찌 이런 애들은 좀 뭔가 내가 쓰기엔 좀 뭔가 화려하고 부담스러워 했거든요. 근데 요 오블리크 패턴은 전체 패턴임에도 불구하고 뭔가 그 화려한 듯 하지만 되게 고급스럽고 차분한 무드가 있어서 제가 옷을 좀 이제 얌전하게 입는 편이다 보니까 그런 데 좀 잘 어울리더라고요. 사실 그 캠프백도 진짜 크고 넓게 잘 썼었는데, 이제 사람이 큰 집으로 이사가면 거기에 맞춰서 짐이 늘어나는 것처럼 그 가방이 어느 순간 꽉 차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보다 좀 더 큰 사이즈의 오블리크 백을 사야겠다. 그러다가 이제 작년 한 가을쯤 이제 비레디 행사가 부산에 있어서 부산에 갔어요. 근데 비가 막 오는 거야. 그래서 센텀시티인가? 거기 가가지고 영화나 보자 해서 영화를 예매를 하고 시간이 2, 30분 남았길래 한층 내려갔더니 바로 그 디올 옴므 매장이 있는 거예요. 뚜벅뚜벅 걸어갔더니 이게 딱 눈에 들어온 거죠. 매봤더니 아, 이거 온몸에 또 감긴다. 약간 좀 내 가방이구나. 들 수도 있고 멜 수도 있고 심지어 많이 들어가고. 근데 막상 그 캠프백이 있다 보니까 이 새 거를 뭔가 뜯어서 막 들기가 또 그렇더라고. 근데 얘도 이제 아끼다가 또 똥 될 것 같아가지고 그 캠프백을 빨리 이제 입양을 보내려고 막 번개장터랑 이런 데 올려놨습니다. 아, 이것도 한번 실제로 보여드릴게요. 솔직히 이것도 웬만한 남자분들한테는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로 데일리 가방으로 쓸 수 있지만 얘 옆에 있으면 좀 작아 보이긴 하죠. 그래서 지금 이제 이탈리아 가는 날짜가 한 3주도 안 남은 것 같은데, 이제 피렌체가 또 유명한 게 더몰 아울렛이잖아요. 거기 가서 최대한 이제 안 사고 아끼길 <laughs> 바라면서 일단 아울렛 버스 티켓은 끊어놨다.